요즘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잖아요. 그래서 목도리 매는법 6가지 1분 안에 알아볼게요. 영상 보면 이해되실 테니 설명은 따로 안 드릴게요. 근데 오디오가 너무 비니까 어색하네요. 이참에 개인적인 이야기 좀 할까요? 구독자 언니, 오빠, 동생님, 여러분, 저희 채널 집플리를 제 생각보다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단 말씀 드리고 싶었어요. 직장인이라서 매일은 못하고 주 2회 정도 업로드하는데 힘내서 좀 더 자주 할게요. 구독자 1000명이 넘으면 10분 이상의 긴 영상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어떤 내용을 만들어야 퇴근 후 시간에 작업할 수 있으면서 구독자님들께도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많이 고민 중이에요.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걸로 롱폼을 만들게 되면 그분께 선물 하나 보내드릴게요. 이제 6가지 목도리 매는법이 마무리되었네요. 그럼 목도리 예쁘게 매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